1988년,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부산에서 당랑권으로 중국 무술에 입문을 해요. 그땐 이미 중국 무술이 하향세였기 때문에요. 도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관장님도 여러 번 바뀌고. 이후에 대학에 진학하면서 서울에 올라오게 되고요. 군대 갔다 오고 1997년에 지금의 사부님을 만나게 되는데 첫날 수업을 하는데 제가 충격에 빠져요. 우슈장권 첫 번째 동작을 설명해 주시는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무술이랑 전혀 다른 방식으로 풀어주시더라고요. 이거 뭐지? 무협지에서 말하는 무술 비급이라는 게 정말로 있나? 이런 생각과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그럼 지금까지 내가 한 건 뭐지? 왜 다른 관장님들은 이런 설명을 안 해주신 걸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부터 사부님의 무술을 배우고 싶었는데 사실 이게 만만치가 않았어요. 사부님 같은 경우는 소림권을 하셨고요. 진식 태극권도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기운 개념이 터져버리면서 무공이 급상승해버린 매우 독특한 경우였어요. 무술에서 말하는 바른 동작이라는 건요, 기운이 잘 통하는 동작이고요. 힘을 잘 쓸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사부님은 무술의 모든 동작을 기운 개념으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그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던 와중에 저는 1999년에 대학교에서 우슈 동아리를 만들어서 학생들을 지도해요. 제가 무술 개념을 정확히 모르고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설명은 장황하고 애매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재밌는 건요, 저는 몰라서 설명을 어렵게 한 건데 학생들은 본인들의 능력이 모자라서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해요. 학생들은 저를 굉장한 무술 고수로 여기더라고요. 2001년도에 몸에서 압력감 같은 게 느껴져요. 그때 경추 개념, 요추 개념을 희미하게나마 깨게 되고요. 그때부터 지금 얘기하려는 무술 개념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이후에는 설명을 하는데 매우 간단하고 명료해져요. 긴 설명이 필요 없이 어깨 내려, 무릎 돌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학생들의 무술 실력도 급격히 좋아져요. 덕분에 학생들이랑 공연단을 만들어서 재밌게 활동을 했던 것 같고요. 무술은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술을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요, 뭘 연습해야 되는지 몰라서 그래요. 도장에 가면 관장님이 동작을 알려주시죠. 진도를 나가잖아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열심히 하다 보면 저절로 알게 돼. 물론 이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중국 무술은 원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작을 반복 연습하다 보면 그 원리를 저절로 알게 돼요. 단 조건이 있죠. 정확한 동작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정확한 동작을 안 알려주시죠. 이건 직무유기예요. 이러면서 수련생들은 두 부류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맹목적으로 무술가 관장님을 믿고 자기도 언젠가는 고수가 될 거라는 기대에 부풀어서 수련하는 친구들이랑요. 또 한편으로는 무술에 실망감을 느끼고 무술을 포기하고 격투기로 돌아서는 경우죠. 안타까운 일이죠.
제 채널은 초보자들을 위한 채널은 아니에요. 무술을 최소 5년에서 10년 정도 한 사람들이 수련의 방향을 잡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실력이 정체됐을 때 그들의 수련의 방향을 잡아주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에요. 물론 제가 고수는 아니에요. 다만 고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기운을 보고 느끼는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옆에서 지켜봤어요. 그들의 언어는요, 우리들이 이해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일상어로 번역을 해놓은 게 지금 얘기하려는 무술 원리예요. 그리고 이 무술 원리는 제 밥줄이기도 하죠. 이런 무술 원리를 공개하는 데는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무술이 제자리를 찾았으면 좋겠어요. 무술은 신념의 대상이 아니에요. 맹신하든 불신하든 둘 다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필요한 만큼 가져다 쓰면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무술을 먼저 제대로 알아야 돼요. 두 번째는 무술하는 사람들이 모두 고수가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무술을 못하는 이유가 여러분이 몸치라서 혹은 연습을 안 해서가 아니에요. 단지 연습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물론 무술 원리를 안다고 해서 전부 다 고수가 되는 건 아니죠. 다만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노력한 만큼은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